반면에 동물의 복지는 외면하고 우리 인간만의 복지를 강조하면 모두가 불행해지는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. 아, 그래서 저는 동물복지라는 단어보다는 상생복지 혹은 상호돌봄복지라는 단어를 더 선호하긴 합니다. 아, 이러한 용어는 인간과 동물이 서로 돌보면서 함께 살아가는 상호적인 관계를 잘 반영하는 표현입니다. 강점 관점입니다. 잘 아시죠? 우리 강점 관점은 클라이언트의 강점과 자원 부분에 집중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관점입니다. 반려동물과 인간의 유대는 자살을 예방하는 힘이 되기도 하고, 특히 노인, 장애인, 노숙인들, 이 사회적 취약계층을 포함해서 사실 모두의 삶에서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클라이언트가 어떤 어려움을 겪었을 때 절망하지 않고 자신의 강점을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